자, 야물땅님, 예전에 EBS에서 상담 관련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내담자들이 왜 빨리 치료가 안 되냐고 난리 난리였다고 들었어요. 그 프로 보면 한 번에 치료되는데 나중에 그 프로 마지막에 회기, 수량, 회기별 요약 내용이 올라왔어요. 지금 상담센터 하시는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그 오은영 박사 나오는 그 프로그램 보고는 한두 번 해가지고 상담이 끝나는 줄 알고 와서 왜 이렇게 상담을 길게 하냐, 왜 그 다음 회기도 해야 되냐, 지금 나 가스라이팅 하는 거냐 이러면서 노발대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곤란하다는 이야기를 하세요. 이건 진짜 굉장히 <laughs> 굉장히 곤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한 번, 두 번 회기로 할 수 있는 거가 뭐가 있겠어. 물론 그렇게도 할 수 있지. 근데 심리상담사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요, 너무 빨리 정답을 알아버리잖아요. 너무 빨리 내가 해야 되는 그 과정들을 촤라락 하고 상담사가 짚어줘 버리잖아? 내담자가 내면에 힘이 안 생겨요. 내면에 힘이 안 생겨도 상관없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은 게, 인생은 계속되고 그것과 비슷한 시련은 나에게 분명 있을 거거든. 근데 그때마다 상담실 가가지고 얼른 얼른 수혈해주세요. 얼른 저 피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가가지고는 또 얻어터지고 피, 피, 피. 비슷한 게 있어도 내가 딱 보고 아, 지금 이거는 내가 왼쪽으로 피해야겠구나. 슉, 슉. 이렇게 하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내면의 강함을 키우는 것이 심리상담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그러니 심리상담은 어떤 지금의 마케팅 포인트에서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헬스장 한두 번 가고 자기가 안 가는 사람은 있지만 어쨌든 헬스장에서 한 번, 두 번으로 몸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는 모두가 너무 당연하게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 심리상담 마케팅은 헬스장 마케팅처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몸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쫙 알려주고 그 다음에 자, 이거를 당신이 꾸준하게 해야 됩니다. 근데 이거 꾸준하게 못할 것 같으면은 그 헬스장에서 트레이너 만나세요 라고 하는 것처럼, 자, 마음 건강을 위해서는 이런 이러한 이러한 것들 하시면은 좋아요. 근데 이거 당신이 한 번 두 번 하고 끝나거나 아니면 집에서는 못할 것 같다, 홈트 불가능할 것 같다 하면은 상담실 와서 상담 선생님과 같이 하세요 라고 마케팅을 하는 게 오히려 이 대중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상담에 대한 그 오해와 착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 헬스장처럼 갑시다. 헬스장처럼.